성경의 문화와 풍습 예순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부라는 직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부는 성경에 자주 등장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어부 출신들이 있었기 때문에요. 어부는 강이나 바다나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고대로부터 이제 지중해 연안 그리고 갈릴리 호수에서는 어업이 성행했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오 절을 보면요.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옛날에 이집트에 있을 때 그때 물고기를 먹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집트에서 마음대로 먹던 물고기와 오이와 수박과 부추와 양파와 마늘을 기억한다라고 했는데, 이집트에 있을 때 바닷가도 있고요. 이집트에 나일강도 있고, 그러니까 물고기를 잡아서 먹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바다에 또 강에 사는 이 물고기들을 식량으로 삼은 역사도 꽤나 오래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고기를 잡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어, 소량으로 소규모로 잡을 때는 이제 낚시를 던지죠. 낚시 바늘에다가 미끼를 끼워가지고 물고기가 있는 물에다가 던져서 물고기가 미끼를 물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랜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확률과 우연, 그게 잘 겹쳐가지고 물면은 낚싯대로 잡아채 올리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베드로에게 너희 선생님은 공세를 왜 안 내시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씀을 드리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가서 낚시로 물고기를 잡아서 그 입에 있는 그 돈으로 공세를 납부하라고 합니다. 근데 베드로가 정말로 낚시를 던져가지고 물고기를 잡아서 그렇게 했습니다. 어, 이사야 십구 장 팔 절에 보니까 어부들도 애곡하며 시내에 낚시를 던지는 모든 자들도 슬퍼하고, 자, 어부들이란 말이 나오고요. 시내에 낚시를 던진다. 시내라는 이제 강을 말하는 거죠. 하천에 낚시를 던지는 자들도, 왜? 강이 메마르고 황폐하게 되고 비가 오지 않고 그렇게 되니까 어부들이 놀라고 당황해서 어쩔 줄 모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부들이 꼭 그물로만 잡는 게 아니고 낚시로 물고기를 잡기도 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물고기를 잡는데 작살도 사용됩니다. 욥기 사십일 장 칠 절에 보면은 그의 머리를 물고기 작살로 채울 수 있겠느냐. 물고기 작살. 얕은 물에서는 물고기 보면은 작살로 탁 찔러가지고 물고기를 잡습니다.
혹은 예, 투망, 투망 아시죠? 이제 던지는 그물을 말합니다. 투망이나 손그물 같은 경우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와 안드레가 그물을 던져서 물고기를 잡았다고 했습니다. 이게 손그물이죠. 사람이 손으로 던져가지고 끌어당겨서 물고기를 잡는 그런 방식입니다. 조금 규모가 커지면요, 사람이 그물을 던지는 것이 아니라 배를 가지고 그물을 칩니다. 배로 물고기, 배로 물고기를 몰아가지고 그물로 몰아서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칠 절 사십팔 절에 보면 하늘의 왕국을 이야기할 때 하늘의 왕국은 마치 바다에 던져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배에서 그물을 내려가지고 물고기를 잡아 올리는 그런 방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척의 배가, 두 척의 배가 그물 끝을 잡고 쭉 원을 그리면서 서로 만나는 겁니다. 한쪽은 이렇게 반시계 방향, 한쪽은 시계 방향 이렇게 돌면서 물고기를 포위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바닥에 있는 그 그물을 같이 채워 올리는 그런 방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물고기를 두 척의 배가 빙 둘러가지고 포위해서 그물로 잡아 올리는 방법이 있고요. 두 척의 배가 나란히 평행하게 양쪽에서 그물을 끌고 쫙 해안 쪽으로 일제히 그물을 몰고 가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육지 쪽으로 그물로 포위된 물고기들을 육지 쪽으로 몰아가는 그런 방식도 있습니다. 그리고 물고기들 가운데 그 생태 리듬이 좀 차이가 있어서 밤에 활동하는 어종이 있고요, 낮에 활동하는 어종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종은 밤에 나가서 조업을 해야 됩니다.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을 보면은 베드로가 예수님께 고백하죠. 선생님, 우리가 밤이 맞도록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는데 잡은 것이 없습니다. 왜 밤에 가서 일을 하느냐? 밤에 잡히는 물고기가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물고기 떼가 어떤 특정한 물고기가 찾아드는 그런 그 시기가 있습니다. 그때는 바다의 물고기 떼가 눈으로, 육안으로도 보여요. 그때는 해안에 있는 사람이 물고기 떼의 움직임을 포착해서 큰 소리로 배에 있는 사람들에게 알려줍니다. 물고기가 어느 방향으로 진행하고 있다 신호를 줍니다.
그러면은, 어, 그 배를 그쪽으로 몰아가지고 물고기를, 어, 쫓아가서 물고기를 잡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는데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옛날에 어부 시절로 돌아가서 물고기를, 어, 잡으려고 했습니다. 잡으려고 하는데 밤새도록 수고했는데 잡은 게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먹을 것이 있느냐, 물고기가 있느냐, 아무것도 못 잡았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 바다에서는 보이지 않는데 예수님 계신 육지에서는 보면은 물고기 떼의 움직임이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육지에 있는 사람이 배에 있는 사람에게 신호를 주어가지고 물고기의 위치를 알려주고 잡도록 하는 그런 방식도 있습니다. 이 물고기는 구약시대 사람들이나 혹은 뭐 신약시대의 사람들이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중요한 식량 자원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물론 이제 레위기에 기록된 율법에 따라서 유대인들은 비늘과 지느러미가 있는 물고기는 먹을 수가 있지만 비늘이 없거나 지느러미가 없으면은, 그러니까 뭐 장어 같은 거, 미꾸라지 같은 거 이런 것은 먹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런 물고기들은 부정한 것으로 간주가 되었고 또 건강상으로도 이 더운 날씨에 쉽게 부패하기 때문에 먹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어, 예수님 제자들 가운데, 어, 제자들 가운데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다 어부들 출신, 어부 출신이에요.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물고기 잡는 그 어부들을 자신의 제자로 삼아서 어떤 일을 맡기셨습니까? 물고기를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을 건져 올리는 것도 중요하다. 사람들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셨습니다. 자, 우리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물고기 뭐 낚시하는 거 이런 것도 취미삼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람 낚는 어부가 되는 것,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 이것이 더 중요한 일이라 생각합니다.